안녕하세요. 백세인생 사용설명서입니다. 2026년 1월 21일 수요일, 역사적인 날을 단 이틀 앞두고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이번 주 금요일인 1월 23일 대한민국 모든 시니어가 손꼽아 기다려온 기초연금 40만 원 시대의 첫 결실이 맺어집니다. 원래 지급일은 매달 25일이지만 이번 달은 25일이 일요일이라 규정에 따라 이틀 앞선 금요일에 지급이 이뤄집니다. 즉, 오늘 1월 21일은 보건복지부와 은행 시스템 사이에서 여러분의 이름 옆에 40만 원이라는 숫자가 최종적으로 찍히는 결정적인 날입니다. 정보를 모르는 분들은 금요일 아침에 통장을 찍어보고 나서야 왜 내 돈이 깎였을까 하며 당황하시겠지만, 오늘 저와 함께 2026년형 연금 전산망을 분석하는 여러분은 오늘 오후 6시가 되기 전 스마트폰 하나로 내 입금액을 미리 확인하고 누락된 혜택을 당당하게 되찾게 될 것입니다. 2026년 1월 21일 현재 내 통장에 찍힐 40만 원의 행방과 오늘 당장 실행해야 할 최종 점검 전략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짚어봐야 할 핵심 팩트는 2026년 1월분 기초연금이 왜 40만 원이며 누가 이 금액을 온전히 다 받는가 하는 점입니다. 2026년은 정부가 초고령 사회 진입에 맞춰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을 40만 원으로 전격 인상한 원년입니다. 제가 분석한 2026년도 보건복지부 기초연금 지급 지침에 따르면 오늘 1월 21일 전산상으로 확정된 금액이 바로 여러분이 모레 받게 될 실지급액입니다. 단독 가구 기준으로 소득인정액이 하위 70%에 해당한다면 원칙적으로 40만 원 전액이 입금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주의하십시오. 부부가 함께 수령하시는 경우 20% 감액 규정이 적용되어 각자 32만 원씩 총 64만 원이 입금됩니다. 또한 국민연금 수령액이 일정 수준 이상인 분들은 연계 감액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오늘 1월 21일 수요일은 이러한 감액 산정이 모두 끝나고 최종 금액이 확정되는 날입니다.
지금 바로 복지로 앱이나 정부24에 접속하여 나의 예상 수급액을 조회하셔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목해야 할 대목은 2026년에 강화된 압류방지 계좌 설정의 중요성입니다. 2026년 1월 1일부터 연금액이 커지면서 채무 관계가 있는 분들의 경우 통장 압류에 대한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1월 21일 오후 6시 전까지 행복지킴이 통장으로 수급 계좌를 변경하거나 점검하지 않으면 모레 들어올 귀한 40만 원이 들어오자마자 묶여버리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제가 확인한 2026년형 시니어 자산보호 지침에 따르면 오늘까지 변경 신청을 마쳐야만 이번 달 지급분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전문적으로 분석해야 할 부분은 2026년형 연금 지급 지연 사유입니다. 2026년부터는 수급자의 거주지 변동이나 최근 1개월 이내의 고액 자산 변동 내역이 실시간으로 반영됩니다. 오늘 전산 조회 시 지급 대기가 아니라 조사 중 혹은 지급 정지로 나타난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재산 변동 사항이 공단 데이터와 충돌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2026년 1월 21일 현재 대한민국 행정망은 그 어느 때보다 촘촘합니다. 오늘 이 상태를 확인하고 즉시 관할 주민센터에 전화하여 소명하지 않으면 모레 아침 여러분의 통장은 텅 빈 상태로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강력하게 경계해야 할 위기 요인은 정보의 사각지대에서 발생하는 단순 누락입니다. 2026년은 만 65세가 되는 시니어가 역대 최대로 몰리는 해입니다. 행정 시스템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신규 수급자분들 중 일부는 대상자로 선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산 오류로 지급 명단에서 빠지는 사례가 지난주부터 보고되고 있습니다. 오늘 1월 21일 수요일 본인이 이번 달부터 받기로 한 신규 대상자라면 더더욱 철저하게 조회를 하셔야 합니다. 지자체 담당자들도 오늘 오후가 지나면 지급 명단을 수정하기가 매우 힘들어집니다. 위기는 설마 하는 안일함에서 오고 40만 원의 권리는 오늘 제가 전해드린 팩트를 확인하고 직접 조회하는 부지런함에서 지켜집니다.
또한 2026년 정책에서 놓쳐서는 안 될 전문적인 팁은 지급액 미리 보기 서비스의 활용입니다. 2026년부터 보건복지부는 시니어들의 알 권리를 위해 지급 2일 전인 오늘부터 스마트폰 앱을 통해 정확한 입금 예정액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앱 화면에서 기초연금 메뉴를 누르고 지급 내역 조회를 선택하십시오. 2026년 1월분이라는 항목 옆에 40만 원 또는 감액된 금액이 표시되어 있을 것입니다. 2026년형 스마트 시니어라면 모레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오늘 오후에 이미 이번 달 가계부를 확정 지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2026년을 시니어 기본소득의 원년이라고 부릅니다. 40만 원은 단순히 숫자 40이 아니라 여러분이 이 나라를 지켜온 세월에 대한 국가의 존경과 보상입니다. 2026년 1월 21일 오늘 이 소중한 보상이 여러분의 통장에 안전하게 안착할 수 있도록 마지막 점검을 마치십시오. 위기는 확인하지 않는 무관심에서 시작되고 풍요로운 노후는 오늘 제가 전해드린 최신 연금 팩트를 믿고 실행에 옮기는 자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2026년 1월 21일 현재 보건복지부 연금국과 전국 지자체의 실시간 지급 공문을 정밀 분석한 결과입니다. 기초연금 40만 원은 여러분의 당당한 노후를 위한 가장 확실한 버팀목입니다. 오늘 수요일 이 골든타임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이제 본격적으로 2026년 1월 21일 오늘 오후 여러분이 스마트폰에서 단 3분 만에 맞춰야 할 연금 입금액 미리 보기 실전 매뉴얼과 금액이 맞지 않을 때 담당자를 설득하여 즉시 바로잡는 대화 기술, 그리고 모레 아침 9시 입금 알림을 가장 먼저 받는 설정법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본인의 스마트폰에 설치된 복지로 앱의 최신 버전 업데이트 여부입니다. 복지로 앱의 최신 버전 업데이트를 확인하셨다면 이제 2026년 1월 21일 오늘 오후 여러분이 반드시 실천해야 할 실전 매뉴얼. 그 두 번째 단계는 바로 스마트폰을 통한 입금액 미리 보기입니다.
2026년형 기초연금 시스템은 지급 2일 전부터 최종 확정된 금액을 수급자 본인에게 공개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앱을 실행하고 공동인증서나 간편인증으로 로그인한 뒤 메인 화면에서 기초연금 메뉴를 찾으십시오. 거기서 지급 내역 조회를 누르시면 2026년 1월분이라는 항목 옆에 여러분의 이름과 함께 40만 원이라는 숫자가 선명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만약 부부 감액이나 소득 역전 방지 감액 대상자라면 32만 원이나 38만 원처럼 조정된 금액이 표시됩니다. 이 숫자를 확인하는 순간이 바로 여러분의 이번 달 가계부가 확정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만약 이 조회 화면에서 지급 정지나 조사 중이라는 문구를 발견한다면 절대 당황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행정 시스템이 여러분의 재산 변동 사항을 자동으로 감지하여 잠시 지급을 보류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2026년 1월 21일 오늘 오후 6시 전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 연금 담당자에게 전화하여 제가 최근에 자녀 명의로 집을 옮겼는데 그 부분 때문에 정지가 된 것 같습니다. 전입신고 서류는 이미 제출했는데 확인 부탁드립니다와 같이 구체적인 사유를 대며 소명하십시오. 2026년형 연금 시스템은 소명이 완료되는 즉시 정지가 해제되며 오늘 오후에 풀리면 모레 금요일 정상적으로 입금이 진행됩니다. 오늘 오후 6시라는 골든타임을 놓치면 이번 달 연금은 다음 달로 밀리게 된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1월 23일 금요일 아침 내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순간을 가장 먼저 아는 방법입니다. 2026년 1월 21일 현재 대부분의 시중은행들은 기초연금 입금 알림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 은행 앱 설정 메뉴에서 입출금 알림을 켜두시면 모레 아침 9시 전후로 딩동 소리와 함께 기초연금 40만 원이 입금되었습니다라는 기분 좋은 문자를 받게 되실 겁니다. 이 작은 설정 하나가 여러분의 아침을 그 어느 때보다 상쾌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번 더 점검해야 할 전문적인 포인트는 압류 방지 계좌인 행복지킴이 통장의 최종 확인입니다.
2026년부터는 기초연금 액수가 커지면서 혹시 모를 채무 압류 위험으로부터 여러분의 최저 생계비를 보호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오늘 오후 6시 전까지 본인의 수급 계좌가 행복지킴이 통장으로 지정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 만약 아직 일반 통장으로 받고 계시다면 오늘 당장 은행 창구를 방문하여 통장을 변경하거나 복지로 앱에서 계좌 변경 신청을 하십시오. 2026년의 연금은 여러분의 평온한 노후를 위한 최후의 보루입니다. 단 1원도 불안에 떨지 않도록 오늘 수요일 중에 철통 방어를 마치셔야 합니다. 또한 2026년 연금 지급 시기에 시니어들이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지급 지연 안내를 가장한 스미싱 문자입니다. 오늘 오후부터 기초연금 지급이 지연되어 링크를 클릭하여 개인정보를 확인하세요라는 가짜 문자가 기승을 부릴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2026년 정부는 절대로 여러분에게 인터넷 링크를 보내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지급 내역 확인은 반드시 여러분이 직접 복지로 앱이나 정부24를 통해서만 하셔야 합니다. 2026년형 스마트 시니어라면 혜택을 확인하는 기민함만큼이나 사기를 걸러내는 지혜도 갖춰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팩트가 여러분의 소중한 연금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2026년을 시니어 복지의 르네상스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처럼 국가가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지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숫자와 시스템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2026년 1월 21일 오늘 40만 원이라는 숫자를 미리 확인하는 것은 단순히 돈을 확인하는 행위를 넘어 대한민국이라는 선진 복지국가가 여러분에게 보내는 가장 확실한 존경의 표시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오늘 수요일의 짧은 스마트폰 조회가 이번 주 금요일 여러분의 지갑을 두둑하게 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 것입니다. 튼튼한 경제적 뒷받침이 있어야 여러분의 활기찬 노후도 완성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제2의 인생은 스스로 확인하고 챙기는 당당함에서 완성됩니다.
2026년의 기초연금 40만 원은 여러분이 젊은 날 흘린 땀방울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자 앞으로 펼쳐질 날들을 위한 든든한 지원금입니다. 2026년 1월 21일 오늘 제가 전해드린 연금 조회 매뉴얼과 정지 해제 전략이 여러분의 풍요로운 2026년을 여는 가장 확실한 열쇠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위기는 설마 하는 안일함에서 오고 혜택과 안정은 팩트를 확인하고 즉각 실행에 옮기는 자의 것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 1월 21일 기준으로 모레 지급될 기초연금 40만 원 전액 입금 확인 비법을 상세히 짚어보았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연금 수령에 확실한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에 계신 친구분들에게도 이 소식을 널리 공유해 주십시오. 오늘 앱으로 확인해봐라. 40만 원 찍혀 있더라라는 이 기분. 좋은 정보 공유가 소중한 분들의 금요일을 바꾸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모든 시니어가 연금 걱정 없이 가장 품격 있고 여유로운 2026년을 살아가는 그날까지 저 또한 멈추지 않고 가장 정확한 복지 정책을 분석하여 배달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은 제가 2026년에 쏟아질 수만 가지 시니어, 의료, 복지, 세무 정책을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분석하여 여러분께 전달하는 데 있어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연금 조회 과정에서 궁금한 점이 생기거나 금액이 맞지 않아 고민이신 분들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제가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여 다음 영상에서 답변해 드리거나 중요한 내용은 별도의 특집 영상으로 제작하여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1월 23일 금요일 아침 기초연금 40만원 입금 인증 영상과 함께 다음 주에 발표될 2026년형 시니어 무료 임플란트 확대 소식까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시니어들의 가장 든든한 연금 파트너 백세인생 사용설명서가 여러분의 2026년을 끝까지 책임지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찍힌 40만 원의 숫자가 올 한해 여러분의 가정에 무병장수의 기운과 풍요로운 행복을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백세인생 사용설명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